안녕하세요. 심윤의 명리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초 강의 두 번째 주제, 십신의 두 번째 시간으로 십신 중에서 일간인 나와 오행이 같은 비겁을 공부하겠습니다. 비겁은 나와 음양이 같은 비견과 음양이 다른 겁재로 구분하는데, 비견은 사주에서 나를 칭하는 일간의 이성적인 의지의 발현이고, 겁재는 즉흥적이고 감성적 반응으로 비견과는 다른 특성을 가집니다. 십신에서의 비겁의 역할을 살펴보고 비견과 겁재를 구분해서 그 각각의 특성과 다른 십성들과의 조합에서 표출되는 해석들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겁은 십성 중에서 나, 즉 일간과 같은 오행으로 나의 의지이고 나의 활동 역량, 즉 에너지이며, 나와 비겁은 인성의 생을 받아서 나의 활동성인 식상의 항상성을 유지하고 또 재성을 제어해서 사회적 욕구를 충족시키며 관성의 제어를 통해서 사회적 틀에 적응하는 것이 비겁입니다. 그러면 비겁의 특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겁의 사회적 관계와 인간관계의 특성을 살펴보면, 비겁은 자신의 의지를 표현하는 독립적이고 자립적이며 자존감과 주체성을 가지고 서로 돕고 경쟁하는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고, 인간관계에서는 수평적인 횡적 관계로 형제, 자매, 친구, 동료, 경쟁자, 조언자, 사회적 인맥이 비겁의 인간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로 비겁은 종적인 관계보다는 횡적인 수평적인 관계를 좋아하고 명령과 지시를 싫어합니다. 또한 조직생활보다는 독립적인 활동을 선호합니다. 비겁이 천간에 있으면 일간과 재물을 놓고 경쟁하는 군겁쟁제가 되지만, 지지에 있으면 일간의 뿌리가 됩니다.
비겁을 비견과 겁재로 나누어 보면 비견은 일간과 같은 음양으로 일간의 이성적 의지 표출이고 순수하고 동정심과 공감 능력이 있으며 합리적이고 집중성과 추진력을 가지는데, 이겁이 강하면 고집과 욕심, 독선이 표출될 수 있습니다. 겁재는 일간과 다른 음양으로 절제되지 않은 감성의 표출로 이기적이고 계산적이며 경쟁적이고 또 즉흥적이며 영리함을 가지면서 강한 승부욕과 반항성, 돌발성, 극단성, 그리고 일간과 재물을 다투는 탈재로 표출될 수 있습니다. 용신을 살펴보면 비견은 서로 상생의 관계에 있는 인성과 식신이 용신이 되고, 겁재에게는 겁재의 기운을 제어하고 그 기운을 소통시키는 관성과 식상이 용신이 되겠습니다. 비겁과 타십신의 조합적 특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견을 살펴봅니다. 비견과 겁재의 조합은 비겁의 태과로 남의 의지를 무시하는 독선과 고집의 겁재적 특성이 발현될 수 있고, 이것은 관성의 제어가 필요합니다. 비견과 식신의 조합은 이성적 판단으로 자신의 의지를 표출하여 몰두하는 스타일로 이상적 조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견과 정재의 조합은 주체성과 치밀한 계획, 추진력 있게 일하는 스타일로 여기에 식신이 추가된다면 한 분야의 대가를 이룰 수 있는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겁재는 겁재와 상관의 조합은 수단을 가리지 않는 승부욕으로 극단적인 이기성이 표출되어 절대 절제되지 않은 겁재의 의지가 표출될 수 있습니다. 겁재와 편관의 조합은 돌발성과 무자비함의 결합이, 결합이므로 극단성으로 치달을 수 있습니다. 겁재와 편재의 조합은 겁재의 과욕과 편재의 확장, 어, 확장성이 발현되어 투기적 성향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비겁의 직업적 특성을 살펴보면 독립적이고 자립적인 특성으로 사업가, 프리랜서, 군인, 경찰, 스포츠 분야, 정치, 그리고 특히 겁재는 투기적 성향의 직업이 비겁의 직업적 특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겁의 사례사주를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화일간의 사주로 을사년 무자월 정사일 을사시의 사주입니다. 사주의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은 이 사주의 인성으로 연간과 시간에 을목 두 개가 있고, 화는 이 사주의 비겁으로 일간 정화와 지지에 사화 세 개가 있어 네 개가 있습니다. 토는 식상으로 월간에 무토 하나가 있습니다. 금은 재성인데 이 사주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수는 관성으로 월지에 자수가 한 개 있습니다. 이 사주의 구조를 살펴보면은 사주의 구성이 편인, 상관, 편인, 또 겁재, 편관의 구조로 일간 정화가 일간의 의지를 실현하기는 어려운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만약에 금재성이 천간에 투출했다면 겁재와 재물을 다투는 군겁쟁제의 상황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와 겁재가 모두 지지에 있어서 일간의 뿌리가 되었고, 또 사화의 지장간에는 경금, 정재가 있어서 재물의 안정성도 지켜주는 것이 겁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황은 일간 정화가 본능적으로 자신을 지키려는 노력을 했을 것으로 삼십 년 이상 직장 생활을 영위하고 있는 직장인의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은 십신 중에 비견과 겁재를 공부하였습니다. 오행에서도 오행을 음양으로 구분하여 양의 오행과 음의 오행이 속성에서 차이를 보이듯이 십신도 음양의 차이로 그 성향이 다르게 표출됨을 알았습니다. 즉 일간인 나와 같은 오행의 십신을 비겁이라고 하는데, 비겁 중에서 일간과 음양이 같은 것은 비견, 음양이 다른 것은 겁재라고 하고, 같은 음양인 비견은 일간의 이성적 의지로 일간은 일간을 돕는 역할을 하지만 음양이 다른 겁재는 본능적이고 감성적으로 일간의 의지에 반하는 성향과 재물의 분배에서는 일간과 재물을 다투는 탈재의 성향으로 발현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주를 놓고 십신의 조합과 특성들을 관찰해 보시면 해석의 안목을 키우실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은 십신 중에서 식상을 주제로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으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